따가운 볕이 내리쬐며 오늘 찜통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전국적으로 폭염특보는 확대 강화되며 어제보다 무더위가 더 심하겠는데요. 열대야가 나타난 부산은 나흘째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겠고요. 한낮 기온은 32도, 체감온도는 33도를 넘어서겠습니다. 오늘 아침 하늘에 간간이 구름이 지나고 있습니다. 내륙엔 안개도 끼어 있는데요. 낮이 되면 안개와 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다만 기온이 크게 오르는 경남 내륙은 당분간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오늘도 늦은 오후까지 5에서 40mm가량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지난밤 대부분 지역에서 열대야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부산이 26도, 그 밖의 지역들도 25도를 웃도는 곳이 많습니다. 양산과 창원 등 경남 곳곳에는 폭염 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어제보다 날이 더 덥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이 32도, 양산 35도, 창원은 34도로 어제보다 1도에서 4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1.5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고요. 남해상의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당분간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열대야가 계속되겠고요. 일요일인 절기 입추가 무색하게 기온은 32도 안팎까지 오르며 무척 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